어, 제가 새벽 예배 때나 제 강당 예배를 드릴 때 이렇게 목폴라를 입고 자주 서죠. 예. 제가 이 목폴라를 굉장히 좀 좋아하는 편인데 겨울 같은 경우에 예, 날씨가 추우면 어, 자주 입는 편입니다. 그런데 어, 제가 새벽에 예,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예, 불을 켜지 않은 상태에서 이 목폴라를 한번 입어봅니다. 이 목폴라가 그래도 앞뒤가 있거든요. 그러면 몇 퍼센트나 제대로 입을까요? 제 에, 실험 결과 거의 에, 팔, 구십 퍼센트는 거꾸로 입습니다. 예, 신기해요. 예, 오십 대 오십일 것 같은데 불을 켜지 않고 옷을 입으면 거의 이, 이, 거꾸로 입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예, 이래도 참 순서가 있, 있구나. 예, 그래서 무턱대고 그냥 옷을 입는다고 입어서 될 일이 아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불을 켜고 그리고 앞뒤를 분명히 확인하고 예, 그제서 입어야지 이제 제대로. 아, 그래서 이제 예, 새벽마다 제가 나올 때 예, 여러분 잘 유심히 보시면 예, 불을 켜고 입은 건지 아니 예, 보시면 아시게 됩니다. 예, 오늘 새벽에는 예, 오늘 새벽 여러분 모르셨겠지만 불을 켜지 않은 상태에서 입고 나왔습니다. 어쨌든 예, 그렇습니다. 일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앞뒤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이 먼저고 우선이고 분명합니다. 그래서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아, 계획이 먼저고 준비가 먼저고, 예, 그래서 실행에 옮기고 그다음에 성취하고 이런 과정들을 겪게 됩니다. 아, 아, 하나님께서도 일을 이루시는 데 있어서 준비하는 작업이 분명히 있으신데요. 그 준비하는 작업을 이루시기 위해서 사람들마다 예, 예, 꿈을 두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사람들마다 예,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두는데, 아, 특별히 오늘 이제 다니엘서를 우리가 보게 되면은 아, 꿈꾸는 사람들, 예, 하나님 앞에서 참 꿈꾸는 사람들이 받는 유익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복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크고 또 유익하고 아름다운지를 우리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어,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각 우리, 이, 우리 권사님, 집사님도 여전히 꿈을 갖고 계시죠? 예, 예, 꿈은 아, 그렇다고 합니다. 예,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가 꿈꾸기 때문에 사람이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뭐 빈부귀천이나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늘 우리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꿈이라고 하는 것을 어, 그 이제 펼쳐보기도 전에 그냥 꿈으로 남는 경우들이 대부분인데요. 어, 만약에 그 이유가 예, 자신에게 있다면, 뭐 이를테면 자신의 무능력이 있다면, 자신의 게으름에 있다면, 뭐 어, 자신이 그 실수함에 있다면 우리가 어느 정도는 수긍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납득이 됩니다. 그러나 어, 그 이유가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예, 타인에게 또 외부에 있다면 그것만큼 참 억울한 일은 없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경우들 여러분 주변에서 많이들 보셨겠습니다만 어떤 경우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예. 대표적인 것으로 가족의 몰락이라고 하는 것이 있을 수 있겠죠. 예. 공부 잘하고 있는데 예, 아버지가 아버지 사업이 부도가 나는 경우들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가족은 풍비박산이 되고 뿔뿔이 흩어지게 되므로 자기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직업전선에 뛰어들어야만 하는 그런 사례들이나 경우들을 우리는 종종 어, 만나게 됩니다. 또 어떤 경우들이 있겠습니까? 예, 꿈은 하늘만큼 높지만 예, 환경이 따라주지 않은 음, 어, 경우 우리가 꿈을 접어야 되는 그런 어, 정말 주변에 또 비관한 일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겠는데, 그런 신뢰로는 건강이 좋지 않아서 건강이 좋지 않아서 어, 저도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그 이제 신대원에 시험을 두 번 칩니다. 예, 두 번 쳤습니다. 예, 제가 한 번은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졸업하자마자 시험을 쳤었는데 그때는 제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어요. 예, 그러니까 시험을 치기 전에 예, 몸살을 크게 앓았습니다. 그, 그러다 보니까 암기력이 상당히 이제 저하되고 떨어지게 되고 마지막 정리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예, 그래도 한번 시험 쳐보자. 그러니까 시험을 쳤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시험을 친 적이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예, 저는 군을 어, 군 입대를 좀 늦은 나이에 했는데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군 입대를 하게 됩니다. 군 입대 이후에 제가 이제 그래서 신대원에서 이제 시험을 응시하고 학교에 이제 통보를 받고 이제 그 목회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는데, 그런 경우도 혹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자기의 그 의지와는 자기의 어, 자기의 마음과는 별개로 그런 어떤 건강의 악화로 인해서 어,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다. 자, 또 어떤 경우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네. 결정적인 것입니다. 어, 나는 잘 나가고 있는데 예. 나라가 망하고 사회가 어수선해짐으로 인하여서 예, 결국 그 뜻을 펼치지 못하는 경우. 예.
뭐 비근한 예로 우리 아이엠에프를 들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예. 그 당시 저의 세대들이 사십 대, 그 뭐 칠십 년대 태생인 우리들이 굉장히 그 당시 피해를 많이 보았다고 합니다만은 그 당시에 여러, 여러모로 어, 국가가 굉장히 경제적으로 힘들었던 그 시기에 예, 직장을 뭐 고르려고 해도 취업을 하려고 해도 자리가 없는 거예요. 자리가. 예. 그래서 자기가 원하던 그런 그 희망이나 꿈들을 이루지 못하고 좌절, 그 다음에 무너지는 경우들도 그 당시에 상당히 많았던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전쟁이 그렇습니다. 예. 내전이 그렇습니다. 지금 이를테면은 그 이제 중동 가운데 지금 내전으로 굉장히 곤욕을 치르고 있는 나라가 시리아라고 하는 나라인데 그 나라에 왜 천재들이 없고 수재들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그 뜻을 펼쳐보지 못하고 지금도 굉장히 어려운 환경 속에서 심지어는 이제 이를테면은 뭐 이민 신청을 한다든지 또 아니면은 외국인 노동자로서 우리나라에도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타지에 가서 힘들게 어렵게 생활 전선에서 돈벌이를 하고 그리고 먼 그 고국에 있는 자녀들을 위해서 예, 또 지금 희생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잘 나간다고 하더라도 여건이 따라주지 않으면 출세 꿈도 못 꿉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본문으로 들어가 보시면 예, 아, 우리 다니엘이라는 인물, 아, 그도 한때는요 이스라엘에 있어서 굉장히 잘 나갔던 인물이에요. 아, 자, 삼 절 보실까요? 삼 절. 삼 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왕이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을 이렇게 되어 있죠. 예. 그러니까 노는 물이 달랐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예. 그는 왕족이었고 귀족이었어요. 예. 뭐 지금으로 따지면 태어났더니 태어났더니 예. 뭐 궁궐 같은 그런 집에 살고 뭐 하녀와 시녀들이 수십 명이나 되고 예. 뭐 타고 다니는 세단들이 서너 대씩 이제 갖춰져 있는 그런 어, 어떻게 보면 명문가에서 태어났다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가 아무리 출신 성분이 좋고 뛰어난 재주와 또 가능성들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할지라도 아, 너무나 이제 자기가 아, 정말 뜻을 펼치려고 하는 그 나이에 세상을 바라보니까 너무 비관적인 거예요. 예. 너무 절망적인 것입니다. 아, 자, 그 이제 보시면 <clears throat> 사 절 보겠습니다. 사 절 보시면 이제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서 설만한 소녀를 데려오게 하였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인격적으로나 외모적으로나 그리고 능력이나 재주나 하나 뒤지지 않는 뛰어난 사람들을 구해다가 왕궁에 데려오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발탁이 된 거예요. 예. 자, 보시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 속에서 이를테면 왕궁에 지금 발탁이 되어가지고 어, 인물로서 지금 이렇게 예, 길들여지고 훈육받고 교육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자기 나라에서 자기 왕궁에서, 그죠? 예. 인정받고 또 칭찬받고 갈채받는 상황 속에서 자기의 재주를 발휘하는 것하고 아니라 포로로 끌려와서 노예 신분으로 자기의 능력을 아무리 발휘한들 무슨 의미가 있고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니 지금 다니엘의 심정으로서는 너무 괴로운 거예요. 예, 너무 힘든 겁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고유한 능력들이나 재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없는, 예, 그런 아, 어떻게 보면 아, 그런 처참한 상황 속에 빠져들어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열악한 환경 속에서 어떻게 다니엘이 일어났는가, 예, 극복하였는가, 승리하였는가, 이길 수 있었는가, 이걸 우리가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우리가 이제 팔 절 오늘 본문 말씀 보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습니다. 읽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마시는, 환관장에게 고하니.
이것입니다. 정말 이 사람이 뭐, 뭐 영가의 통뼈도 아니고 뭐 지금 학연이나 지연이나 연출이 좋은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그런데 이 사람이 결국은 이 거대한 제국의 총리로 등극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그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일 장 팔 절 다른 것 전혀 관심도 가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여, 뜻을 정하여 자기 몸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고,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환관장이라는 사람이 찾아와가지고 뭐 어, 각기 지역, 지역이나 지방에서 발탁된 사람들, 뭐 재주가 출중한 사람들, 가능성이 있는 인재들을 모아다가 지금 교육을 하려고 지금 뭐 예를 들면 아카데미라 이런 곳에 이제 세워가지고 어, 그들을 지금 이제 교육을 하고 있는데 음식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뭐 이제 뭐 얼마나 많은 음식들을 제공을 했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음식이 신의 제단에 바쳐졌던 음식이에요. 신전에 바쳐졌던 음식이기 때문에 이 음식을 먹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신앙 양심에 빗대어서 생각해 볼 때 이 음식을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간절히 환관장을 찾아 부탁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니까 열흘 동안의 말미를 주십시오. 열흘 동안 우리가 채소와 물을 먹어도 전혀 건강상에 문제가 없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얼굴빛을 보십시오. 전혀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간청하니까 환관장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십 절 하반절 말씀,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위태롭게 되리라. 예. 그러니까 환관장 입장에서는 이 문제는 죽고 사는 문제예요. 자기 입장에서는. 예? 한 명이라도 한 명이라도 건강 상태가 부실하거나 이런 모습으로 왕 앞에 데려갔다가는 누가 지금 고초를 당합니까? 환관장이 고초를 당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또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하나님의 뜻이 이 환관장의 마음을 녹였던 그 마음을 바로잡았던지 허락을 해줍니다. 허락을 해서 결국은 십 일 동안 기간을 말미를 주고 그 이후에 얼굴을 비교해 보았더니 전혀 문제가 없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성공의 여부가 어디에 있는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능력이 있습니까? 인간의 능력? 아니면은 뭐 학연이나 지연? 아니면 출신 성분? 머리가 좋고 뭐 외모가 출중하고? 우리는 오늘 말씀을 생각할 때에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님의 약속 앞에 뜻을 정하는 것. 하나님의 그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심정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사람들을 바라보고 인생을 바라보고 이웃을 바라보고 예, 미래를 바라보고 장래를 바라보고 이 관점입니다. 이 관점. 예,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는 것. 이 뜻을 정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신실하게 성실하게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신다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제가 하나의 에피소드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미국의 유수한 호텔 중에 홀리데이 인 호텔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미국에 가보시면 곳곳마다 너무 유명하고 또 잘 돼 있습니다. 없는 데가 없습니다. 인테리어도 굉장히 탁월하고 그리고 저렴하기로 유명한 호텔이 이제 홀리데이 인이라는 호텔입니다. 그런데 그 호텔에 아, 클라이머라는 회장이 임기 중에 임기 중에 수백 개의 호텔을 그 운영하면서도 호텔에 한 번도 카지노를 둔 적이 없어요. 카지노. 미국에는 뭐 카지노가 없는 호텔이 없으니까. 그런데 그 호텔에는 카지노가 없는 거예요. 단 자기가 임기를 맡기 전에 그 라스베가스에 있는 호텔에는 카지노가 뭐 이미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이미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그 외에는 자기가 임기 중에는 절대 카지노를 두지 않기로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간부들이 찾아와서 사세 확장을 위해 뉴저지주의 호텔에 카지노를 설치해야 되겠다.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 단호히 거절하죠. 또 찾아옵니다. 중역들이 찾아와서 카지노를 설치해야 됩니다. 설치해야 됩니다. 피곤하게 굴 정도로 그렇게 매번 힘들게 합니다. 자, 그런데 클라이머 회장은 이 문제를 놓고 가족들과 상의한 후에 과감하게 이제 회장직을 포기해버렸습니다. 은퇴식 때 그는 직원들을 향해서 다음과 같이 연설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운영하는 호텔에 카지노를 두지 않기로 하나님과 약속을 했습니다. 사람들 간의 약속도 중요한데 하나님과 약속은 얼마나 소중한 것이겠습니까? 제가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는 길은 회장직을 물러나는 것뿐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저는 지금 마음이 무척 평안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내려왔을 때 직원들은 끝까지 하나님과 약속을 지킨 한 진실한 크리스찬을 향해 뜨거운 박수를 보냈다고 합니다. 뜻을 정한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네, 이것입니다. 약속의 성입니다. 약속이. 자, 클라이머 회장이 어, 결심하고 결단했던 것은 무엇 때문이냐면 하나님과의 약속 때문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 우리는요, 우리는 언약의 백성이죠. 하나님과의 약속 앞에 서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약속을 드린 적은 없지만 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제시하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뜻을 둔다는 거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면 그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면전 앞에서, 그죠? 하나님의 그 비전 앞에서 우리는 늘 약속 위에서 걸어가고 또 달려가고, 예. 넘어지지 아니하고 쓰러지지 아니하고 그 약속 붙잡고 걸어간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뜻을 정하는 겁니다. 뜻을 정하는. 뜻을 정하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 인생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아, 다니엘이요, 자기의 그 비전이나 꿈이 음, 바사왕국의 총리가 되는 게 아니었어요.
나름 뜻이 있었겠죠. 소년 시절이나 청년 시절에 뜻이 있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제국의 총리가 되는 것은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 몸을 더럽히지 아니하겠다 하고 뜻을 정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펼쳐가시기 시작하시는데 자기가 생각지도 못했던 것, 자기가 상상치도 못했던 일들이 펼쳐집니다. 예. 뭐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가장 높은 곳에 우뚝 세워주시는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자, 제가 또 한 명의 인물을 소개합니다. 윌리엄 보덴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천팔백팔십칠 년 미국에서 태어나게 되는데요. 그의 부모는 큰 목장을 운영하는 대부호였습니다. 그가 고등학교를 졸업했을 때 그의 부모는 그에게 세계 여행을 할 것을 제안합니다. 그래서 그는 혼자서 뭐 아시아, 중동, 아프리카 할 것 없이 여러 나라를 둘러보게 되는데 그가 둘러보고 난 이후에 깨달았던 점은 무엇인가 하니까 이 땅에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심합니다. 결단합니다. 이후에 나의 인생은 이들을 위해서 바쳐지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헐벗고 굶주리는 사람들을 돌봐야 되겠다. 그렇게 결심합니다. 자, 그 이후에 그는 성경책 표지 안쪽에다가 이렇게 한마디 글귀를 남깁니다. No reserve. Reserve라고 하는 것은 따로 자리를 잡아두다, 준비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는데 No reserve, 다시 말하면 남기지 않고 인생을 다 하나님을 향해서 드리겠다. 그런 의미를 가집니다. 그는 아주 좋은 성적으로 미국의 명문인 예일대학교를 졸업합니다. 대학을 졸업한, 졸업한 이후에 좋은 일자리가 줄을 서는 것은 뭐 당연지사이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그 모든 것들을 뿌리치고 이제 그는 프린스턴 신학교에 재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이 신학교를 졸업할 무렵에 부모님께서 이제 막대한 유산을 남겨주시는데 그 유산을 하나도 허비하지 아니하고 모든 재산을 하나님을 위해서 또 선교를 위해서 헌금을 하게 되는데, 특별히 이슬람, 무슬림 선교를 위해서 모든 재산을, 전 재산을 드리게 됩니다. 이후에 그는 이집트로 건너가게 되는데요. 친지들과 친구들이 그를 말렸습니다. 왜 하필이면 사서 고생을 하느냐고 만류를 합니다. 그때 그는 또 성경 표지 안쪽에다가 또 한마디의 말을 더 집어넣습니다. No retreat.
후퇴하지 않겠다. 물러서지 않겠다. 그러면서 그는 홀연히 이집트 땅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거기서 그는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실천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집트 땅에서 사역한 지 네 달도 채 되지 않아서 뇌수막염으로 병이 발병되자마자 한 달이 채 지나지 않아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그는 죽어가면서 자신의 성경 표지 안쪽에 또 한마디, 마지막 한마디 이 말을 글귀를 남기게 되는데 No regret, 후회하지 않으리라 라는 말씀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자, 그는 어떤 인생을 살았습니까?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또 예수님을 위해서 한평생 참으로 물러서지 않는 삶, 후퇴하지 않는 삶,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짧은 인생이라고 할지 모르지만 그 인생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부여잡고 뜻을 정하고 흔들림 없이 굳건하게 그 외롭고 어떻게 보면 고군분투해야 되는 그런 인생이 할지라도 그 좁은 길을 오롯이 걸어갔던 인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날 중국의 란초에 가면 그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고 하는데요. 거기에 그가 헌금했던 그 헌금으로 병원을 세웠고 지금도 많은 무슬림들이 그 병원의 그 도움을 받고 혜택을 입음으로 또 때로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가 보여준 놀라운 그 십자가의 희생 정신은 이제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므로 많은 제이의 제삼의 보덴을 낳고 있는 그런 시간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예. 카이로에 있는 그의 무덤에 비문에는 이렇게 적혀 있다고 합니다. 윌리엄 보덴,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떠나서는 그의 삶을 설명할 길이 없다. 그는 분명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헛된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지혜로운 삶을 살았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하게 되었는가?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릴 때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세계 일주를 하는 도중에 헐벗고 굶주리는 사람들을 보면서 뜻을 정했다는 것입니다. 뜻을 정했습니다. 마음을 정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인생을 살아가리라. 짧은 인생이지만 여운 있는 인생을 살게 되었고 지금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영향력을 끼치는, 죽어서라도 죽지 아니하고 살아서 그의 정말 행적들을 이어가는 제이의 제삼의 후계자들을 남는 인생을 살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나그네 인생, 어찌 보면 이제 점 하나만 찍으면 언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지 모르는 그런 인생을 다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정말 기원하고 우리가 애원했던 그 꿈이라고 하는 것, 그 희망이라고 하는 것도 소중하고 중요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늘 뜻을 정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하고 살아갈 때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상상과 예상을 뛰어넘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우리가 기대치도 않았던 그 하나님께서 더 풍성하고 풍족하고 흡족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걸 믿고, 다니엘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의 몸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굳건히 정말 결단하고 주님만을 위해서 주의 말씀만을 의지하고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다니엘처럼 위대한 도전처럼 우리가 살 수 없을지라도 부족할지라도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몸부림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약속 앞에 굳건히 서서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살아가게 되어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또 풍성한 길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믿고, 정말 주님의 말씀에 주님의 그 은총 위에, 주님의 율례와 규례 위에 늘 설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또 어, 박가석 원사님 수술 이후에 회복 중에 있으신 줄 압니다. 하나님 찾아가 주시고 어, 어루만져 주시고 정말 손을 내어 속히 회복되어지고 치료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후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러 나갈 때 하나님 준비된 영혼들 만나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들을 움직이시고 감화 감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된 인생의 참된 구세주이시고 주인이심을 믿고 영접하는 영혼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